옹진군 북도면 신시어촌계 다목적 어장관리선 신시호의 진수식이 신도일리항 일원에서 문경복 군수 등 삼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이십이일 개최됐습니다. 신시호는 옹진군 지방보조금 사업 대상자로 신시어촌계가 선정되어 자부담 포함 사업비 일억 일천만 원을 확보해 지난해 십일월부터 최근까지 충남 태안군 소재 득호 에프알피 조선소에서 건조됐습니다. 관리선은 총톤수 삼 점 칠오 톤, 길이 팔 점 오일 미터, 너비 이 점 칠이 미터로 삼백 마력 엔진을 장착했으며 보다 안전하고 효율적인 면허어장 관리, 불법어업 감시, 어장 청소 및 해적생물 제거, 그 밖의 양식장의 보호 관리에 필요한 업무 등에 투입될 예정입니다. 이만식 어촌계장은 신시호는 북도면 어장 특성에 적합하게 건조되어 효율적인 어장 관리 및 어촌계의 소득 증대에 기여할 것이라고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내외뉴스통신 김형만입니다.